자, 본문 3 한 줄로 요약하면 뭐다?
스포츠에서의 경기력 향상.
빅데이터를 가지고 스포츠에서 경기력도 향상시킬 수 있다가 본문 3의 제목이죠. 내용 요약한 거 1번 뭐다?
빅데이터를 스포츠를 더 흥미롭게 만들기도 하며 선수들의 경기력을 향상시키기도 한다.
그렇지. 2번,
각 팀들은 선수 각자에 대해 엄청난 데이터를 수집해 분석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축적한다.
3번.
데이터베이스의 도움으로 조기 국가대표팀은 2019년에 월드컵에서 우승할 수 있었다.
우리나라가 히딩크 감독이 온 이후에 엄청나게 바뀌었잖아, 그렇죠? 왜냐면 히딩크 감독 이전에는 우리가 잘 모르지만 누가 감독이 되면은 야, 누구 국가대표를 뽑아야 된다, 너. 어? 하, 누구 뽑아. 이 명령으로 막 내려오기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감독이 뭐 하여튼간 완전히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가 없었어. 그리고 우리가 그때는 빅데이터 이런 개념이 약해가지고 선수들 각자의 뭐 심폐량, 그 다음에 이제 뭐 단거리 그 평균 속도, 뭐 이런 데이터가 별로 없었던 거야. 근데 히딩크가 오면서 선수들의 훈련을 과학적으로 점검을 했어요. 그런 거에 입각해갖고 선수들을 선발하거나 배치를 시키니까 그 전에 한국팀하고는 완전히 다른 팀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지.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요새 우리나라 그 빙상을 잘하긴 하는데 거기서도 국가대표들 사이에서 막 일부러 뭐 부딪혀가지고 심석희 같은 그리고 또 누구 다른 사람하고 그런 막 잡음들이 많이 나오잖아, 그치? 아, 빨리 이런 후진성을 벗어나야 되는데. 자, 일단 우리 또 본문 3의 어휘 improve,
를 향상시키다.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다.
Performance,
공헌.
공연도 있고 스포츠에서는 이제 경기력을 나타내주는 말이 될 수도 있고 make A B는 A를 B 상태가 되게 하다 이런 말을 쓰이기도 하고요. 또 사역동사로 쓰이면 A가 B 하게 하다 이런 말을 쓰일 수도 있는 거지, 그치? 그 make 나올 때는 어떤 용도로 쓰였는지를 빨리빨리 잘 이해를 해야 되고 일단 make A B에서 B는 목적 보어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부사 나오면 안 된다. 이것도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collect는 analyze
수집하다. 분석.
분석하다. 분석하다 동사입니다. 자, 분사구문은 아까도 얘기했었지, 그치요? 컴마 앞에나 뒤에 나오는 ing가 뭐뭐 하면서 라고 쓰인다고. 일단 그게 뭐 중학교에서는 거의 대부분 다 그거라고 보면 돼요. Making sports more exciting 그랬으니까 make A, B 구문이 나온 거죠. A를 B가 되게 하면서 스포츠를 더 흥미진진한 것으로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자, 병렬이 나왔습니다. 여긴 동명사 collecting과 analyzing이 병렬로 쓰인 거지. 전치사 by의 목적격 두 개가 병렬로 이어졌고요. 세 번째 문법을 보니까 정보 그랬는데요. 뭐에 대한 정보야? How much 삼각형 의문사지. 그리고 each player 주어 ran 동사지. 그럼 의주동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의주동 and how long 삼각형 주어 동사. 다시 또 의주동 이렇게 나온 거지. 그러니까 간접 의문문 두 개가 병렬로 이어진 것이다 이거지. 자, 얼마나 많이 각각의 선수들이 뛰었느냐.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그 선수들이 볼을 가지고 있었느냐에 관한 정보. 이게 빅데이터로 다 되는 거예요. 이해되지? 그 박지성이 두 개의 심장을 가진 선수 이렇게 얘기하잖아. 보통 축구 한 경기하면 한 선수가 7km에서 8km를 뛴대. 근데 박지성은 평균 12km, 13km 뛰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정말 쉴 새 없이 돌아다니는 거지. 그러니까 그 박지성은 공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도 움직이는 거야. 어떻게? 자기가 움직이는 쪽으로 어떤 선수가 자기를 커버하려고 오잖아. 그러면 자기네 공격하는 공격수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런 것들 때문에 카메라에 안 잡힌 그런 상태에서도 계속 움직여야 돼, 박지성이. 그래서 박지성의 별명이 unsung hero야. 영웅이라고 불려지진 않았지만 사실은 영웅이다. 눈에 안 보이게 맨유의 승리에 굉장히 많은 기여를 했다. 그래서 박지성이 지금도 맨유의 레전드급에 속하고 있어요. 홍보대사요. 맨유의 홍보대사 지금. <laughs> 알아요? 대접 많이 받죠. 물론 이제 뭐 차범근이라는 사람은 아예 레버쿠젠이라는 독일의 프로축구팀이 있었는데 차범근이 그때 유명했던 거는 이제 박지성보다는 나름대로 독일에서 더 유명해가지고 기차역에 레버쿠젠 팀의 영웅들의 사진을 기차역 기둥에다가 다 이렇게 박아놨는데 거기 차범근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레버쿠젠에 가면 차범근이 하면 몇 년에 한 번씩 그 경기장에 찾아가나 봐. 가면은 뭐 선수 때 해줬던 그 차범근 노래 불러준다 아직도. 대단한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볼까요? 병렬이 또 나왔네, 그치? Be able to 플러스 동사 원형 1 and 동사 원형 2가 나온 거지, 그치? 땡땡을 향상시킬 수도 있었고, 뭐뭐를 이길 수도 있었다. 이렇게 병렬이 이어졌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Improving performance in sports. 스포츠에서의 경기력 향상 그랬어요. Are you a sports fan? 당신이 스포츠의 팬입니까? Well, 그렇다면은 Big data is improving the performance of players. 선수들의 경기력을 빅데이터가 향상시켜주고 있어요. 자, 뭐 하면서? 동시에 스포츠를 더 흥미진진한 것으로 만들어주면서. 유명한 예가 독일 국가대표 축구팀입니다. 그 팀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했어요. 어떻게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했느냐? 수집하기도 하고 분석하기도 하면서 뭐를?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누구에 대한? 선수들에 대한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수집하기도 하면서 수집하고 분석을 함으로써 그런 얘기지. 자기네 팀에 대한 것도 했겠지만 상대방 팀에 대한 것도 했겠죠. 그 저 팀은 항상 골을 잃을 때 보니까 경기 시작 전 5분, 아, 경기 시작 후 5분, 경기 끝나기 5분 전에는 결정적으로 취약하더라. 그럼 그때 엄청나게 공격을 막 퍼붓는 거야. 예를 들면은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또 어떤 선수는 90분을 뛸 때 어느 시기 때의 그 움직임이 제일 둔화되어 있느냐. 그러면 그때는 그 사람에 대한 방어를 좀 덜 하는 거지. 어차피 못 뛰어. 그냥 가만히 내버려둬 봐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굉장히 전략적으로 잘 짜면 아주 효율적으로 팀 운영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지. 넘어가 봅시다. 다음 페이지에. 예를 들어서 the data included information about how much each player can run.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데이터. 뭐에 대한 정보가 포함이 되어져 있는 데이터냐면 얼마나 많이 각각의 선수들이 뛸 수 있느냐, 얼마나 오랫동안 선수들이 공을 자기가 갖고 있었느냐. 그러니까 쟤한테 공이 가기만 하면 쟤 뺏겨. 볼 장악력이 없어. 그럼 패스를 그쪽으로 많이 하면 안 되지. 어차피 뺏기는데. 근데 어지간하면 쟤는 안 뺏겨. 그럼 어지간하면 그 사람한테 먼저 공을 패스를 해야지. 각각의 선수들의 장단점이 다 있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는 데이터. 그 데이터가 이제 그런 정보를 포함했다는 거죠.
자, with the help of this database, 이 데이터베이스의 도움으로 독일의 국가대표 축구팀이 was able to improve, 향상시킬 수가 있었고, 무엇을? 그 팀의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었고 2014 월드컵에서 이길 수가 있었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 독일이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월드컵에 이길 수 있었으면 2018년도 이겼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때 데이터베이스를 안 쓴 거야? 그건 아니잖아. 지금은 이제 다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기 때문에 이제는 활용을 또 어떻게 잘하느냐가 또 이제 지략인 거지. 이게. 데이터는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누가 더 고급 정보를 많이 수집하느냐도 중요하겠지. 지금도 그런 싸움이에요. 자, 본문 4로 들어갑시다.